알바한 것 같아요.
러닝해요.
나 28km 뛰러 가는 사람이야. 나 잘 완주하고 올게.
러닝해요.
Utnp 오늘은 2픽으로 출발을 추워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러닝해영입니다. 6시 투픽이 출발했습니다.
걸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투픽 출발했습니다. 아, 너무 춥네요. <laughs> 후레쉬 없으면 갈 수가 없겠는데요. 지금 6시 30분쯤 되는데 앞쪽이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잘 보여요. 딱히 이제 조명 따윈 필요 없고요. 가을산 등장! 드디어 멍 돌리고 가을의 산이고 햇빛도 있고 이제야 울주 나인피크네요. 오, 해 뜬다. 진짜 해 뜬다. 좀 높은데. 까꿍. 고구랑 길이 11개 중에 지금 5번째거든요. 평지 나오면 뛰고 오르막길이 빠른 걸음 이렇게 유지하는데도 심박수가 160이야. 11-11. 예쁘긴 하다. 확실히. 투피. 아니, 4.6km CP가 나왔습니다.
아니 그건 아니에요. 여기만 그냥 가시면 돼요.
드디어 계속 이게 뛰는 것만 아니라. 근데 오히려 내리막길 저희가 올라간 만큼 이제 내려오는 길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9픽도 이거다. 네, 계단인데 이게 계단을 너무 오래 보면 신불산 자연휴양림
트랜스 제주 50 갔다 온 뒤여가지고 생각보다 이런 돌길은 이제 쉽게 느껴졌습니다.
11km째. 계속 이제 노드 구간이 그 유명하다는 함박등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 힘이 있어.
힘내세요. 물이랑 햄버거 있습니다.
<laughs> 햄버거 먹으려고 왔어. <laughs> 감사합니다. 햄버거 먹으려고 왔어.
이거 안 먹으면 함박등과 영축산 오를 수 없습니다.
어쩐지 바나나가 어디 갔나 했더니 다 함박등 때문에 체력을 아끼는 거야. 계속 이 말하는 거야. 그래서 도대체 함박등이 뭐길래.
이게 거리가 진짜 안 줄어요.
아, 뭐죠?
경사가 급해가지고 두 개 도래.
아, 끝나지 않네. 아, 진짜 함박버거 2개 먹을 걸. 아, 진짜 안 끝난다. 누가 탈출한 건지 일단 평지가 나옵니다.
버거를 한 개만 먹었거든요. 근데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 함박버거 꼭 두 개 다 드십시오.
정상 1.6 3.2 다 왔다.
자, 함박등입니다. 함박등.
아,
함박등 계측 좀 하겠습니다.
네. 아, 예쁘다. 예쁜데 내 몸이 쓰레기야. 정상석이 있긴 한데 굳이 밟을 필요가 없어서 그냥 내려갑니다. 함박등이네. 이제 내리막길인 것 같아요.
오르막길에서 많이 걸었기 때문에 평지와 내리막길은 뛰어야 된다를 머릿속에 계속 주입했어요.
난 못해.
영축산 정상 가는 길은 함박등 정상 가는 길처럼 그렇게 힘들진 않았지만 그래도 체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힘들게 느껴졌습니다.
아, 진짜 도리도리. 예쁘면 뭐해, 안 보여. 힘들어서 안 보여. 아, 예쁘다. 뭐 등산객들이라 많이 겹치더라고요. 신부부채.
러닝해요.
아, 구택 진짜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와, 이 픽만으로 이렇게 힘든데. 한라산 정상까지 마지막 계단입니다. 완전 완연한 가을이에요. 진짜. 두피크요.
원픽이시구나.
아이고.
다 한 것 같아요. 다 돌아가면 될것 같아요.
정상 풍경이 너무 예뻐서 한 장 담고 갑니다.
곧 CP가 나옵니다. 네, 중간에 물을 정상 쪽에서 물을 보급해줘가지고 그나마 살았던 건데 물도 없어, 물도 없어. 함박버거 먹을 때가 아니었어요. 물을 채웠어요. 11km CP 도착. 빨리 끝났어. 아, 빨리 끝났어.
어디까지 들어가?
일단 커버하자.
바나나 없나요? 바나나 없대.
간월재는 진짜 사람이 많았어요.
아따, 사람 많다.
누가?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피크 하강. 예쁘다.
너무 예뻐가지고 영상도 찍고 소금사탕 먹으면서 재밌게 내려가고 있었는데 가면 갈수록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의문이 들어서 다시 되돌아갔습니다.
알바한 것 같아요. 아무도 없네? CP3 이후로 사람을 하나도 못 봤어요, 지금. 투피크인 거 보고 내려왔는데 왜 아무도 없지? 조금 당황스럽네. 내려온 사람 아무도 없어. 뭐야? 뭐야, 나 잘 가고 있나? 어디 갔지? 너무 많이 와버려가지고. 이제 끝내고 싶은데. 23km예요. 아니. <laughs> 이거, 이 화살표! 이 화살표!
그러니까 나도 그거 봤다니까.
출발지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꺾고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웰컴 센터로 들어가야 되는데 다시 되돌아가는 루트로 제가 내려온 거죠.
힘 완전 풀리. 많이 가셨죠? 그만하고 싶다. 그만 뛰고 싶다. 그래서 두 번째. 시간 없다고 라면도 안 먹었는데 시간 여기서 다 뺏기네. 여기 아니에요. 여기가 아니에요.
왔더니 여기가 맞다고 하네요.
러닝해요. 아우, 알바 3번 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약 29km가 나왔네요. 출전하신 모든 분들 고생하셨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은 사랑입니다. 안녕! 작은 성취로 쌓아가는 즐거움, 오늘도 달리기를 합니다를 출간하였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만나볼 수 있어요.